안녕하세요. The Vehicle Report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 제네시스 G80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80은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차량으로 스타일과
성능, 기술 모두에서 뛰어난 균형을 자랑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G80은 현대적이면서도 우아한 디자인 언어를 채택했습니다. 날렵한 LED 헤드라이트와 crest 그릴이 차량 전면을 강렬하게 장식하고 있으며 측면에서는 유려한 라인과 크롬 디테일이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후면 디자인 또한 세련되며 통합형 테일램프와 스포티한 범퍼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G80은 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장거리 운전에도 편안함을 보장하며 가죽과 우드 trim, 메탈 액센트가 럭셔리함을 한층 높입니다. 14.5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최신형 디지털 계기판은 직관적이며 운전자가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여 스마트폰과의 완벽한 연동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2026 G80은 강력한 3.5리터 V6 터보 엔진을 탑재해 약 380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부드러운 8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해 안정적이고 민첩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후륜구동을 기본으로 하며 사륜구동 옵션도 선택 가능하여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최적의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서스펜션은 편안함과 스포츠 주행의 균형을 이루도록 튜닝되어 있으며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한 정숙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안전기술 또한 매우 인상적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 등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기본 사양으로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합니다. 추가적으로 G80은 에어백, 주차 보조 시스템, 긴급 제동 보조 기능까지 포함하여 종합적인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연비와 효율성 면에서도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V6 엔진은 도심과 고속도로에서 균형 잡힌 연비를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하면 더욱 경제적이면서 친환경적인 운행이 가능합니다. 2026 제네시스 G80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운전의 즐거움과 럭셔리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 측면에서 2022 G80은 약 5만 달러에서 시작하며 선택 사양과 trim에 따라 가격은 상승할 수 있습니다. 기본 trim에서도 충분한 편의와 안전 기능을 제공하며 고급 trim에서는 더욱 풍부한 옵션과 프리미엄 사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총체적으로 2026 제네시스 G80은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 편의성 모든 면에서 뛰어난 밸런스를 보여주는 완벽한 럭셔리 세단입니다. 차량을 선택할 때 스타일과 품질, 최신 기술을 중시한다면 G80은 확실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The Vehicle Report와 함께한 2026 제네시스 G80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9.